오, 투구 기대되는데요? 오, 대박. 뭐야. 와, 미쳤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밍밍입니다. 오늘은 이 앨리스를 한번 타볼 거예요. 완전 조그맣죠? 캐릭터보다 조그매요. 진짜 거의 풀펫이랑 비슷한 수준의 크기인데 이게 시즌6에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확실하진 않은데 시간의 상점으로 등장을 한다고 해요. 55,000원 정도에 판다고 하는데 확실한 정보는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 앨리스가 엄청 차가 작아서 인코스가 진짜 잘 파지는 것 같아요. 예, 앨리스를 데리고 한번 랭킹전을 달려볼게요. 동의문. 동의문에 왠지 이 차 되게 좋을 것 같은데. 해봅시다. 와, 작아서 사고가 진짜 안 나. 그리고 개충도 진짜 좋아요. 아, 진짜 웃기다. 이거 조그만 게 어떻게 이렇게 쫑쫑쫑쫑 이렇게 달리지? 오, 좋아요. 여기서 잘 지나갈 수 있나? 조금해서? 오, 아주 잘 지나가. 좋아요. 오. 오, 뒤에 몰고. 자, 자. 좋아, 좋아. 여기서 안전하게 터치 부스터로 가지고. 잠깐, 이러면, 잠깐만. 나 부스터 없는데 넘어갈 수 있나? 영차! 오, 나이스.
예, 1등! 자, 앨리스야. 오. 와. 차 겁나 조그매. 어? 어? 오. 뭔가 이 싹싹, 싹, 싹싹. 순보 소리가 왜 이렇게 좋지? 오, 뭐야, 뭐야. 오, 잘하는데? 작아서 그냥 쏙쏙 잘 들어가요. 오, 좋아요. 자, 뭔가 작아서 그런지 사고 위험도 별로 없고 진짜 좋다. 아이고. 아, 대신 붕쇄가 잘 안 되네. 붕쇄가 잘 안 되네요. 와, 내가 붕쇄 당했고? 안 되는데. 아, 실수해가지고 망했다. 오, 직제. 아, 왠지 직제가 좀 좋을 것 같은데? 아, 원빵에 좀 취약한 것 같아요. 오, 오, 좋은데? 오, 멀다, 멀다.
아, 완전 부드러워. 아이고, 캐시. 아이고. 아, 근데 앨리스 개 열심히 뛰네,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아, 엄청난 실수를. 오, 뒤에 많이 쫓았다. 큰일 났다. 오, 또 멀어져요. 오, 좋아, 좋아. 와, 안 박아, 안 박아. 와, 잠깐만. 아, 씨. 와, 1등. 이거 뭔가 노익에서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노익 한번 달려볼까요? 와, 이렇게 쉽다고? 잠깐만. 와, 너무 좋은데? 오, 괜찮아. 그냥 갈게요. 좋아, 좋아. 괜찮아. 그냥 가, 그냥 가. 아, 떴지만 그냥 갈게요. 그냥 달려보는 거니까. 원래 진작에 다시 시작했었어야 되는데. 와, 투브가 진짜 기대된다. 투브, 투브. 와, 이걸 안 박아? 와, 너무 흥분해가지고 저기 갖다 박아버렸네.
자, 이렇게 앨리스를 타고 달려봤는데요. 크기가 작아서 랭킹전 달렸을 때 사고 날 확률이 적었어요. 근데 한번 사고가 나면은 좀 크게 나더라고요. 몸빵이 아주 안 좋은 것 같아요. 개충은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걸 타보면서 느낀 게 이게 나오게 되면 노베가 진짜 진짜 많아질 수 있겠다고 느꼈어요. 이 영상 찍으면서 노익을 3번 달려봤는데 3번 다 시원하게 투부를 성공했거든요. 뭔가 광석 배지의 상위 호환 느낌? 저는 아마 앨리스가 나오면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유바!